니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삼, 이, 일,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무릎은 앞으로 내밀지 말고 위로 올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무릎은 바깥쪽으로 벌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코어에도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바로 그거예요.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몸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을 내쉬면서 몸을 기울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좋아, 가자. 좋았어, 날자.
오! 날 배에 대고 제대로 눌러줘. 훌륭해. 예! 아주 좋아. 오! 좋았어. 파이팅! 스킬을 선택해줘. 보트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복부를 강화하면 요통 예방에도 효과적이야.
잘 해냈어. 좋아, 아직 더 할 수 있어.
숙여서 비틀기. 자, 가자. 상반신은 바닥과 평행이 되도록 숙여줘. 오케이. 좋아, 좋아. 앞으로 삼십 번. 잘했어. 완벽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오케이. 대단해. 좋아. 눈부셔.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앞으로 이십 번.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최고야. 좋았어. 눈부셔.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대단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좋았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앞으로 열 번. 잘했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최고였어.
링컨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와, 무언가 터무니없는 짓을 벌일 것 같아. 여기선 강력한 가드를 펼치는 수밖에. 엉덩이를 낮춰. 링컨을 세게 조이면서 다리를 계속 굽히자. 아, 무서웠지만 잘 견뎌냈어.
백 푸시. 링컨을 제대로 조여. 좋아, 좋아. 링컨을 계속해서 세게 조이자.
좋았어! 좋았어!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허벅지 들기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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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무릎 발끝이 밖을 향하게 발을 벌리자. 왼쪽, 오른쪽, 앞으로 삼십 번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절반 남았어. 오른쪽, 내려, 올려. 크고 힘차게 움직여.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앞으로 이십 번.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앞으로 열 번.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앞으로 다섯 번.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퍼펙트!
우와, 무언가 터무니없는 짓을 벌일 것 같아. 여기선 강력한 가드를 펼치는 수밖에. 엉덩이를 낮춰. 링컨을 세게 조이면서 다리를 계속 굽히자. 아, 무서웠지만 잘 견뎌냈어.
레그 레이즈! 다리를 높이 올려. 좋았어. 다리를 올린 상태로 유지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잘했어. 좋아.
수분 보충도 잊지 마. Triceps kickback. 자, 가자. 링콘을 들지 않은 손은 무릎 위에 두자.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최고야. 잘했어. 완벽해. 좋아. 바로 그거야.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대단해. 좋아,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았어. 바로 그거야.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파이팅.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좋아. 좌우를 바꾸자. 자, 가자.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리는 느낌으로. 잘했어. 완벽해. 좋아, 좋아. 최고야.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눈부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엄청난데? 좋았어. 오케이. 훌륭해. 좋았어. 좋아. 굉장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좋아. Pace up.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잘했어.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완벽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와이드 스쿼트! 엉덩이를 낮춰. 다리를 굽힌 자세를 유지해. 좋아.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만세 엉덩이 흔들기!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둘, 앞으로 삼십 번, 절반 남았어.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앞으로 이십 번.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앞으로 열 번. 둘, 하나, 앞으로 다섯 번. 하나, 둘. 최고였어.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자, 가자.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끌어당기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 잘했어. 엄청난데? 잘했어. 눈부셔. 좋았어. 완벽해. 좋아, 좋아. 훌륭해. 오케이. 굉장해. 잘했어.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좋아, 가자. 그래, 잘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콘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양손을 들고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눌러서 팔뚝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고개를 숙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발을 교차합니다. 몸을 앞으로 숙여서 왼쪽 다리 뒤를 늘려주세요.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몸을 일으켜 다리를 바꿔줍니다. 반대쪽도 늘려주세요. 천천히 호흡하며 유지합니다. 몸을 허리부터 차례로 천천히 일으킵니다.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왼쪽 종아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발을 바꿉니다. 반동 없이 천천히 스트레칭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머리 뒤에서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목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목을 세우고 손을 바꿔 반대쪽도 늘려줍니다. 목부터 어깨까지 스트레칭 되도록 집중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